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남자 골프 선수 중에 최경주 선수가 있습니다만 우리 사진 한번 볼까요? 다 아실 겁니다. 그죠? 최경주 선수. 그는 독실한 기독교인으로도 유명한 사람인데 그런 그가 2008년, 지금부터 12년 전이죠. 1월 하와이에서 벌어진 세계적인 남자 골프 대회인 PGA 대회인 소니 오픈에서 1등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상금으로 미화 95만 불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는 요즘 우리나라 돈으로 환율로 환산하면 11억이 조금 넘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골프대회 한 번 우승해서 우승 상금으로 11억을 받은 겁니다. 최경주 선수는 그 우승 상금을 받은 후에 바로 이어서 주일이 다가왔는데요. 그 주일날 자신이 시합을 하며 묵었던 호텔 주변에 제일 가까운 하와이 한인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면서 자신이 받은 상금의 11조와 감사예물을 그 제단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1조만 해도 얼마가 되겠습니까? 일부 예배 때 말씀하니까 계산이 잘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1억 1천 정도 되죠. 11조만 1억 1천입니다. 거기다가 몇 천만 원의 감사헌금까지 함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날 최경주 선수가 예배를 드린 그 하와이 한인교회에서는 목사님을 비롯해서 재정부 모든 교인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네? 한 주일에 2억이 가까운 돈이 그냥 헌금이 한 최경주 선수를 통해 들어왔으니. 그래서 그 다음 해부터 이 하와이 한인교회는 1월만 다가오면 이번 하와이에서 열리는 PGA 대회에서도 최경주 선수가 우승하게 해달라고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기도한다고 합니다. 왜 그 하와이 교회에 기도하겠습니까? 당연히 최경주 선수가 우승해서 또 자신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11조와 감사헌금을 드리기를 소원해서 그럴 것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어쨌든 우승을 한 뒤 먼저 하나님께 11조를 구별하여 드리고 감사예물을 구별하여 드리는 이 최경주 선수의 그 믿음의 모습과 감사의 모습은 똑같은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에게 참 본이 되는 모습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들에게 감사의 모습에 있어서 또 다른 본이 되는 인물이 나오는데 그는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초대교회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인물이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소아시아와 유럽에 전파가 되었고요. 또 그를 통해서 소아시아와 유럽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얼마나 많은 일들을 감당을 했는지요. 그런 그가 이제 그의 사역 말년에 기록한 이 디모데전서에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있는데, 그 감사의 내용이 정말 우리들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내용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무엇이기에 우리들도 그런 감사의 제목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은 이 사도 바울이 가졌던 감사의 제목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감사의 제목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분명해지며 또 그 감사를 가지고 인생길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한 내용은 무엇인가? 그 내용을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살펴보면은 먼저 첫째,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하나님의 먼저 자신에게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 바울은 감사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뭐에 대해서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의 택정하심이 먼저 자신에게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 13절로 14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할 때 앞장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돌로 쳐서 죽이라고 옷을 맡아줬던 사람입니다. 자기 자비로 다메섹까지 돌아다니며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 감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런 자신을 심판하기보다는 참아주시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만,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핍박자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못 살게 그 믿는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인데 바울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이유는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바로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택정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지목하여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려고 지목하여 선택하시던 놀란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시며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 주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천에 가면요, 새생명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만 그 교회의 과거 담임자이셨던 안상준 목사님, 제가 처음 제천에 목회 나갔을 때, 시골교회 목회 나갔을 때 그 지방에 같이 목회를 하셨던 목사님인데요. 그 목사님으로부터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은 과거 자신은 제천에서 알아주는 깡패였다는 것입니다. 생기기도 그렇게 생겼어요. 주먹 보면 제 주먹이 한 2배는 됩니다. 그래서 제천과 원주 사는 사람들 중에 자기 이름을 모르면 간첩이다 할 정도로 그런 악명을 날리던 사람인데, 하루는 웬 전도사님이 자신에게 찰싹 달라붙어서 전도한다고 계속 쫓아다니며 예수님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듣다 듣다 귀찮아서 하루는 주먹으로 그냥 한 대 전도사님 얼굴을 때렸대요. 근데 한 대 때렸는데 이빨 2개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이제는 안 오겠지, 저렇게 패스니 안 오겠지 하고는 생각이 돼 피를 흘리며 또 쫓아와가지고 예수님은 안성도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도 기가 막혀서 도대체 예수가 누구기에 저렇게 이빨을 부러뜨리게 떨어놨는데도 신고하지도 않고 또 쫓아와서 예수님 믿으라 하는가, 예수가 누군지 알아나 보자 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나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듣다가 이분이 변화를 받아 목사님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전도사님에게 찾아가 물어보셨다고 합니다. 왜 다른 사람도 아닌 유명한 깡패인 나에게 맞을 줄 알면서도 그렇게 전도할 생각을 했느냐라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전도사님이 뭐라고 대답하느냐니까, 하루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에게 나의 복음을 전하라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드려 맞아가면서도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안 목사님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죄인이 뭐 그리 쓸모있는 사람이라고 저를 기억하시고 그렇게 사람을 붙여주셔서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셨는지요. 앞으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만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예수님의 사람이 된 것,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 선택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들이 교회와 절 중에 선택을 잘해서 교회에 나온 줄로, 그래서 예수님 믿게 된 줄로 생각합니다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가 교회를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또 교회에 나오고 누가 전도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아무리 복음을 들어도 믿어지지 못하게 하셨다면 우리들이 하나님을, 우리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는 당장 애굽 왕이었던 바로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모세를 통하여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애굽에 있던 주술사, 마술사까지도 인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왜? 온 애굽 천지에 다 우박이 내려서 모든 농작물이 다 훼손되는데 같은 애굽 땅에 사는 유대인들의 밭에만 우박이 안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요 안에 우박이 내리는데 요 성가대 앉은 데만 안 내리면 그 이해가 되십니까? 다 내리면 다 내려야지. 여기만 모여 사는 거 되고 뚝뚝 떨어져 있는 사람들 있는데 거기만 안 내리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 내리는데. 이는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주술사까지 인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당시 애굽에서 이런 지혜로운 사람들의 조언을 다 듣는다는 바로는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께 대적하다가 자신의 모든 장자와 애굽의 모든 장자가 다 죽고 자신의 전사부대까지 다 전멸을 합니다만, 그럼 왜 그렇게 믿지 못하고 끝까지 대적한 것입니까? 출애굽기 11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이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딱딱하게 굳게 만들으셨다는 거예요. 믿음이, 말씀이 들어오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듣고 싶다 해서 들어지는 겁니까? 내가 믿고 싶다 해서 믿어지는 것입니까? 이는 또한 시기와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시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이 시대가 아닌 과거 삼국시대나 고려시대 때 태어나게 하셨으면 저와 여러분 예수님 믿었겠습니까? 또 장소적으로도 만약에 이 복음이 가득한 대한민국, 탈북자가 그러더라고요. 밤에 비행기 인천공항에 내렸는데 보니까 전부 빨간 십자가만 있길래 대한민국 무덤이 왜 이렇게 많나 그랬답니다. 다 뭡니까? 교회지 않습니까? 이 복음이 가득한 이 대한민국 땅이 아닌 이슬람이 창궐한 저 아랍 땅에 이슬람을 믿는 부모 밑에서 태어나게 하셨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믿었겠습니까? 여기 있는 남자분들은 멸망의 도인지도 모르고 달을 믿는 알라, 달의 신이 알라입니다. 달을 신이라고 믿는 게 알라입니다. 그 알라를 믿고 있을 것이고, 여자분들은 우리가 보기에도 답답한 히잡을 쓰고서는 거리에 함부로 나다니지도 못하고 있었을 거 아니냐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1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이사야 43장 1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잘나서 똑똑해서 하나님 백성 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세전부터 지명하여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요한복음 6장 37절 말씀 보면 주님이신 예수님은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6장 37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가 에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우리들이 선택을 잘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어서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혼했다 보니까 어떻게 믿는 아내 만나가지고 믿는 남편 만나가지고 태어나고 보니까 부모님 믿었어. 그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부러 만세전부터 택하셔서 이 복음이 충만한 이 시기에 태어나게 하셔서 예수님께로 구별하여 보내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바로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사실에 대해 하고 많은 사람 중에 나를 지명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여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만, 저와 여러분들도 이 놀라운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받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먼저 이 놀라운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나보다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많은 이 시대 속에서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만세전부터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뻐하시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하나 바울이 감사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 우리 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자신을 먼저 믿어주셨다는 사실에 대해 바울은 또한 감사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뭐에서 감사하고 있다고요? 자신을 먼저 믿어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먼저 충성되이 여기셨다는 것입니다만, 여기서 충성되이 여겼다는 말은 원문에 보면 헬라어로 피스토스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원래 뜻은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셨다는 이 말씀은 다른 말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믿어주셔서 직분을 맡기셨다는 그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인생에 있어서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미국 기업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기업인 제너럴 모터스라는 세계적인 유명한 기업이 있습니다만 그 기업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든 사람인데 잭 웰치라는 회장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분입니다. 그는 그의 자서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고등학교 다닐 때에도 문제아여서 동네 사람들은 그런 자신을 놓고 뭐라고 말했느냐? 얘는 무슨 공부를 해도 소용이 없다. 인간이 못돼 먹었다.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떻다는 이야기입니까? 악동이었다는 이야기예요. 못돼 처먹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집에만 들어오면 그의 어머니는 늘 다르게 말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했냐? 너는 장난이 좀 심하지만 그래도 나는 너를 믿는다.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너는 잘 될 줄로 나는 믿는다. 너는 앞으로 훌륭한 일을 할 줄로 믿는다. 그랬다는 것입니다. 웰치는 그의 책에서 결국 어머니의 그 한마디가, 나를 믿어준다는 그 한마디가 나를 용기 있게 하였고 오늘날 내가 있게 만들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이 사람을 믿어준다는 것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절망하지 않고 새 힘을 내게 하며 새 소망을 품게 합니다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어준 것은 한낱 사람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나를 믿어주시고는 바울 자신이 훼방자이고 핍박자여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며 잡으러 다닐 때에도, 또 사명 감당하여 낙심하여 좌절하고 천막이나 만들고 앉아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런 바울을 바라보며 한심하다고 어리석다고 벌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시냐니, 지금은 비록 저렇지만 언젠가 바울은 나의 위대한 종이 될 것을 나는 믿는다라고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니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끝까지 나를 믿어주신 하나님. 그래서 바울은 그 사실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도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사실 여러분, 이는 바울만의 감사의 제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방금 성찬식을 나눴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피값에 합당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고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말씀 들을 때마다 결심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그런데 교회 문 나서기 전에도 벌써 불평하고 원망하더라는 것입니다. 죄짓고 하나님 앞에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살 때가 많은 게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벌려주지 아니하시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지 아니하시고 너는 안 되겠다, 틀렸다, 너는 빠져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생명 거둬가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부족하고 허물 많은 인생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를 믿어주시고 더 나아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교사로, 성가대원으로, 속장으로 직결 직분을 맡겨주시고 기대를 걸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대로 감당도 못하는데 매일 핑계대며 매일 주저앉는 인생인데 하나님 여전히 내가 너를 믿는다, 너희가 귀한 일을 할 줄로 믿느라고 하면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믿어주시고 우리를 사명자로 세워주시니 그 은혜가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냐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였다고요. 나 같은 죄인을 택정하여 주신 것도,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위대한 일을 해냈다고, 그 큰 일을 어떻게 해낼 수 있었냐고, 그 핍박을 받으면서 그 일을 어떻게 해낼 수 있냐고 이야기하지만 아닙니다. 나 같은 죄인을 택정하여 불러주신 하나님, 또 나 부족한 나를 끝까지 믿어주시며 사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또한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택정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더 부족한 인생을 끝까지 믿어주시며 사명을 허락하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소리 들으며 주님 앞에 부족하지만 사명 감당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조금 어렵다고 조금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끝까지 감사하며 오늘도 힘을 내어 나아가는 충성된 주의 일꾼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따라하실까요? 집사님, 집사님은 무엇에 감사하며 사십니까? 뭐에 감사하며 사시는 것 같습니까?
평상시 보시지 않습니까? 계속하겠습니다. 부족하고 죄 많은 우리를 택정하시고 믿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사시는 그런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옆에 분 한번 보실까요? 이래봬도요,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지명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믿어주시고 사명을 허락하신 분이십니다. 우습게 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 우리 앞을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이 먼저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보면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여전히 부족한 나를 먼저 믿어주셔서 사명도 맡겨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고 있는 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찬양하며 감사하며 인생길 걸어가시는 귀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